자, 일단 회독 방법은 이래요. 자, 기본적인 원리에다가 2회독, 4회독차에 그냥 정답을 확인합니다. 그럼 보자마자 정답 몇 번 확인해요. 보자마자 정답 3번 확인해요. 그 다음에 해설에서 정답의 근거 문장을 확인하고 독해합니다. 국어 비문학 그냥 읽으면 되겠고 영어는 독해를 해야 되겠죠. 자, 정답의 근거 문장. 여기만 노란색이 돼 있잖아요. 이게 뭐야? 패턴, 패턴. 정답 바로 확인하고 3번의 근거 문장이 여기다라고 해설에서 한국말로 친절하게 알려줄 거예요. 한국말에서 여기 근거 문장이다. 뭐 영어 같은 경우에 이제 독해를 해주시고, 그러면 이런 문장에서 정답이 나오는구나. 그걸 먼저 익히는 거예요. 자, 한두 가지는 아니에요. 패턴은 수십, 수백 가지가 있어요. 근데 하나씩 하나씩, 아, 요런 문장이 나오면 정답이 나올 가능성이 높구나. 예를 들어 앞에서 뭐 이상한 소리 하다 갑자기 막 반전했어. 반전이 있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와. 요런 데서 뭐 주제문 나오더라. 이런 식으로 근거 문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걸 먼저 확인합니다. 당연히 처음에는 도대체 뭘 보라는 거야 이러겠죠. 근데 반복하면 반복할수록 아, 요런 문장이 정답이 나오는 문장이구나, 이런 게 조금씩 조금씩 보이고 자기만의 확실한 게 조금 조금씩 늘어나는 겁니다. 다양한 문제를 또 해보면서. 그리고 어떤 문제는 근거 문장 하나만으로는 해결이 안 돼. 그럴 때는 근거 문장의 앞뒤 문장도 독해하고 근거 문장과의 관계를 봅니다. 이거 하나만으로 안 되는 경우도 많으니까 예를 들어 이 문장의 앞에 문장에서 뭐 헛소리를 했는데 여기서 but 그러나 뒤에를 보니까 예를 들어 뭐하러 읽습니까? 예를 들어 읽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물론 이제 그 문제 유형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예를 들어 그 주제문, 뭐 제목 찾는 거에서 예를 들어 뭐하러 읽습니까? 그렇죠. 관계, 아, 이렇게 반전이 있구나, 뒤에는 예시구나, 이런 식으로. 자, 이게 다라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여러분들 영어 강의, 국어 강의 들으면서 다양한 패턴들, 다양한 해석하는 요령들 배우셔야 돼요. 근데 기출문제를 통해서 계속 자기 것을 습득해 나간다. 그래서 이걸 하는 이유가 뭐다? 패턴을 찾는다. 그래야 시험장 가서 다 읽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 뭐 일치 불일치네. 일치 불일치 문제 특성상 요런 거보다는 요런 데서 정답이 나오던데, 그러면 바로바로 이렇게 네 개를 딱 보면서 여기 관련된 거 있네. 진짜 불일치하네. 네, 이렇게 고르고. 그다음에 여기서 안 나왔으면 또 넘어가다가 아, 요런 데서 뭔가 또 정답이 나오던데 또 바로 넘어가가지고 고르고. 그다음에 중간에 막 예를 들어 이런 것만 건너뛰어.
자, 이렇게 제가 이제 지금 예시 들어주는 거 요걸 갖다가 절대적으로 적용하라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새로운 문제를 만나도 바로바로 적용이 됩니다. 자, 지금은 당연히 이게 감이 안 오죠. 당연히 훈련을 해야 감이 오는 거고요. 당연히 바로바로 잘 되는 유형이 있고요. 잘 안 되는 유형, 더 많이 연습해야 되는 유형도 있어요. 하지만 패턴은 무조건 있습니다. 왜? 아니, 객관식 문제인데 정답이 뚜렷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정답이 애매모호한 걸 내면 출제 시비가 걸리겠죠. 무조건 우리 공무원 국어시험, 공무원 영어시험에서는 어떤 근거 문장이 꼭 있어야 되고 학자들이 봤을 때 동의할 수 있어야 되고 거기에 대해 논란이 있으면 안 된다. 적어도 학자들 10명 중에 8, 9명 거기에 대해 동의를 해야 된다. 라는 것을 패턴으로 만들기 때문에 당연히 일정한 패턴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걸 이제 훈련 나가는 겁니다. 당연히 단순 지식 OX형 문제에 비해서 지금 마음에 와닿지도 않고 지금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따라해 봐야 돼요.